오늘은 뉴얼라인에서 진행됐던 홍정기 교수님의 척추골반 재활 세미나에서 진행됐던 내용입니다. 건강한 척추는 각각의 분절을 모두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요추 분절에서 꼬리뼈부터 움직임을 만들고 이때 흉추는 움직임 없이, 또 흉추를 움직일 때는 요추의 분절 움직임 없이, 마지막에는 양 각각의 어, 전신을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손을 만세하셨다가 상체를 내리면서 진행합니다. 자, 양손을 만약 하늘 쪽으로 올리게 됐을 때는 척추 쪽에서 신전의 상태가 만들어지면서 커플 모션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손의 움직임을 같이 활용하시면서 척추를 사용을 하고 회전의 움직임 범위에서도 몸통을 움직이면서 가져가도록 합니다. 각각의 다양한 범위에서 움직임을 진행하시면서 세팅하도록 진행합니다.